안녕하십니까, 채화성입니다. 첫 번째 강의는 Bracket bonding 기초부터 확실하게 라는 연재이고 Let's get the basics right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강의 시작에 앞서서 제 소개를 간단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한국, 미국 공인 전문의를 취득하고 있고 그 다음 UCLA 교정과에서 수련을 마쳤으며 이스트만 덴탈 센터에서 TMJ로 fellowship을 하였습니다. 현재는 중앙대학교 광명병원에서 임상과 진료에 매진하며 교정진료에 열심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그 강좌의 파트는 크게 이제 세 개로 좀 나누어 보았고요. Basic과 advanced 그리고 마스터 코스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요번 그 강좌를 통해서 제가 그동안 지난 한 5년간 활발하게 20여 편이 넘는 SCI 논문들을 공저자까지 합쳐서 저술하였습니다만, 이런 동영상과 또 직접 디테일을 얘기할 수 있는 기회를 통해서 그간 제가 쌓았던 어떤 노하우와 이런 임상의 경험들을 함께 또 공유하고 또 고민해야 될 부분은 고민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얻게 해주신 우리 DentalBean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고 많은 제가 강연을 준비를 했고 또 대서사시라고 스스로 자부하고 있는데 장편 드라마를 보는 느낌으로 시작을 하시지만 처음은 굉장히 기초부터 차분차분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bracket bonding 어떻게 우리가 준비해야 되고 어떤 부분이 중요한 부분일까요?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논문이 좀 2000년대 초반에 publish된 논문입니다만은 그래도 상당히 기초적인 부분을 잘 커버하고 있는 논문이라 제가 많은 bracket bonding을 시작하는 특히 저희 수련의들한테 반드시 5번 이상 읽어보라고 하는 논문입니다. 특히 이렇게 5개의 스텝으로 이것을 단계별로 잘 나누어서 전략적으로 잘 이해하며 따라갈 수 있게 이런 가이드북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와 같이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처음에 4개 element가 중요하다고 돼 있죠. 첫 번째, 이제 base adaptation을 잘 해야 되고, base라면 이제 bracket이 치아에 닿는 면을 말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rotation position이 있고, 그 다음에 수직적인 위치, 그 다음에 slot의 angulation, 이렇게 이제 4단계로 나누고 있는데 저는 약간 변형을 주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이제 일단 bracket base가 치아에 딱 달라붙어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bracket base는 base 자체에 어느 정도의 평균치를 감안해서 회사마다 굴곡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한때는 이 bracket base를 개발을 할 때 Base 안에서도 bracket의 prescription이 들어가 있게 그러한 개발을 하였습니다만, 제조 과정 자체가 복잡하고 또 효율성도 떨어지는 면에서 요즘은 대부분이 bracket slot 안에 어떤 그 회사나 그 저자들이 원하는 bracket의 그런 형태가 음각으로 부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bracket base를 최대한 치면에 붙여야 그 bracket이 갖고 있는 최대의 어떤 위치적 포지션을 발휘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데요. 여기 이제 보시는 것처럼 여기 레진이 좀 남아 가지고 혹은 먼저 curing이 돼 가지고 이 부분이 이렇게 뜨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 치아가 나중에 이 방향으로 회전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bracket을 붙였을 때 제일 먼저 체크해야 될 것은 치면에 이 bracket이 굉장히 잘 붙어 있느냐, 이제 이것을 좀 봐야 되고요. 가끔 overcorrection을 위해서는 의도적으로 약간의 curing과 bracket을 남길 수도 있습니다만, 그러한 과정은 상당히 이제 기초적인 부분이 숙달된 연후에 어떤 치아의 특히 해부학적 형태가 너무 뭐 6번 같은 치아가 하악 6번 같은 경우에 특히 과장해서 그리자면 요렇게 이제 튀어나와 있을 적에 이럴 때 어떤 회전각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 할 때는 좀 인위적인 modification이 필요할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치면에 쫙 달라붙어서 그 내가 붙인 레진 시멘트가 bracket base 밖으로 사출돼서 밖으로 나와서 충분히 레진, 잉여 레진을 제거할 수 있는 수준으로 꽉 달라붙이는 것이 가장 중요한 단계가 되겠습니다.